그럼 75세는 오늘날로 말하면 중년의 나이입니다. 중년에 약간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어서 오늘날로 말하면 40대 후반, 50대 초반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떻게 보면 현실에 안주하려 하고 변화를 기피하는 그런 나이대입니다. 그런데 갈 바를 알지 못하고서도 아무런 주저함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고향집을 아브라함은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절대 기준을 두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 믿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믿음은 어떤 요란한 것이 아니라 어떤 우리가 밖으로 요란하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절대적으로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 믿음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 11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뭔가 확실한 증거와 보이는 뭔가 확실한 것을 보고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합리적인 이성의 모든 이치를 따져서 묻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믿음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말씀에 순종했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갔습니다. 그에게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는데 그 순종에는 여러분 고난이 따릅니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계획을 포기해야 하는 안타까움도 있고요. 그리고 견디기 힘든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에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믿음을 위해서 우리는 순종을 해야 되는데 그 순종을 위해서 우리는 인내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순종할 때 아브라함은 약속대로 큰 민족을 이루고 그의 이름이 창대케 되는 믿음의 조상의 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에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5절에 보겠습니다. 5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와 그리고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마침내는 뭘까요? 아브라함 입장에서 마침내일까요? 하나님 입장에서 마침내일까요? 하나님 입장에서 마침내죠. 왜요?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렀는데 어디에서 정착했어요? 하란에서 정착을 해버렸잖아요. 아버지 때문에. 그렇죠? 거기에서 메소포타미아 그 문명지에서 그 본토 친척들과 있는 그런 지역에서 안주해버렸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부르셨잖아요. 그리고 마침내 아브라함이 어디 들어왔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의 주체가 되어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잘 믿어서, 내가 예수님을 잘 믿어서 내가 교회에 나오고 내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구원의 주체가 되시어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교회의 하나님의 일꾼으로 계속해서 세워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급증과 염려와 근심을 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의 비전과 우리의 영적인 소원을 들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조급증과 우리의 염려와 근심이 아무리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동역자로 쓰임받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뭔가 우리가 첨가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우리가 주도해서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고 인도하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가정의 구원 문제와 또 우리 자녀의 구원 문제, 또 우리 가정 문제, 교회의 모든 문제들을 마침내 우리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것을 믿고 맡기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6절 보시겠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딱 들어가면 아브라함이 잘 정착할 수 있는 그 땅을 우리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셔야 되는데 거기에 누가 거주하고 있어요? 가나안 사람들이 딱 뿌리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아브라함 식솔들이 들어가서 잘 정착할 수 있겠습니까? 정착할 수 없지요. 9절에 보니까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러잖아요. 계속해서 가나안 사람들이 그 정착민들을 피해서 옮겨가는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겠습니까? 그냥 다른 종족이 왔으니까 두려움도 있겠고, 그죠? 염려도 있겠고, 그럼 근심도 있겠죠. 그런 마음을 우리 하나님이 잘 이해하신 거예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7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 가나안 땅이 지금 가나안 백성들이 정착하고 뿌리 내리고 그렇게 주인 노릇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아브라함께서는 너의 자손에게, 너의 씨를 통해서 주시는 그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이것 또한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죠? 당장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뭐예요? 이 보이지 않는 약속의 말씀을 또 붙잡고 감사하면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됩니다. 7절 하반절에서 8절 보면 그제서야 아브라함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제단을 쌓고 제사와 예배를 드렸다는 의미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것은 뭐냐면 공개적으로 우리 하나님을 신앙으로 고백하며 찬송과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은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욕구가 솟아납니다. 그래서 말씀의 사람들은 찬송하고 싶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기도하고 싶고요, 말씀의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하고 싶어져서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말씀이 충만한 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에 인도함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신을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나안 땅이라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도 않았고 가나안 사람들에 대하여 두려워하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자손에게 이 땅을 너에게 주리라. 간혹 선물을 받으면 선물의 마음을 빼앗겨 그것을 준 사람을 잊어버리는 유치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에서 아주 흔히 범하기 쉬운 실수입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이 아니라 그 하나님 자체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선물에 마음을 빼앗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 선물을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로 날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부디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예배하며 복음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갈 바를 모르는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순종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참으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영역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가정의 문제도 그렇고 내 신앙의 문제도 그렇고 관계의 문제, 또 우리 교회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참으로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자손에게 이 땅을 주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거라 약속하셨습니다. 그 응답을 믿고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참으로 생명 걸고 그 말씀 붙잡고 승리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동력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라면 절대 기준을 두고 순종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나안 땅을 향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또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불명확하고 하나님 흐릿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미래가 불안하고 아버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비전의 말씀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우상과 또 우리의 생각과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아집에 아버지 우리 교만함에 빠져있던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영적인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뒤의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뒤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푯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모험을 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결단을 갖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아브라함이 아버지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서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옮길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증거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며 기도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구원을 축복의 아버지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 자체를 우리가 예배하며 찬송하며 기억하며 그 하나님 자체를 가장 우선시하며 감사하는 아버지 하나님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예배하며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선포하며 승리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친척들, 참 믿지 않는 우리 하나님 이 가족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주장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 가족의 우리 자녀들이 참으로 예수를 잘 믿고 참으로 이 마지막 때 흰옷 입은 백성으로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직업을 가지던 간에 하나님 내 자녀들이 하나님께 거룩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가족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여, 우리 가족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제가 믿음의 가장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신앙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 지키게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내 아내를 참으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아버지 참으로 말씀으로 사랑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섬기며 하나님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족 가운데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상처받고 아버지 하나님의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의 떠나버린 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약속하시었는데 하나님이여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주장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족을 구원하여 주시고 마침내 우리 자녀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마침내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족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고 참으로 예수 잘 믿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탄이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이여 공격하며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타락한 문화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주님의 자녀로 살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의 자녀들을 삼키려 하나 아버지 하나님의 사단의 문화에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물질이 하나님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맘몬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재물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재물이 하나님이여 참으로 재물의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 섬기는 데 있어서 하나님 방해를 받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만나게 도와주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깨닫게 하여 주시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즐겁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은혜 받는 우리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우리 어린아이부터 젊은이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귀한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은혜 받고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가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